이거 주세요.
아, 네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여기 맨날 지나다니는데 사는데 몰랐어요.
아, 네. 아, <laughs> 제가 홍보를 많이 못해가지고. 감사합니다. 또 와주세요. 이거까지 계산해 드릴게요. 이거는 겉에 비닐 떼시면 더 깨끗해져요. 6등이랑 5등은 스티커랑 메모지랑 개수 맞춰서 넣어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그냥 크리스마스라 연필 세트랑 이거 키링 3개거든요. 이거 같이 넣어드리고, 혹시 간식 좋아하세요? 돌려주시면 돼요.
엄청 많다.
콜라 캔디, 여기 밑에 보면은 콜라맛 캔디 있거든요. 네, 조심히 가세요. 오랜만에 왔으니까 이모가 메모지도 하나 같이 줄게. 응? 그거 엄마랜다. <laughs> 이모 주면 돼. 요거 5,000원짜리 하나 같이. 그러면은 쿠폰판 가져왔어요, 혹시? 크리스마스 키링 3개 들어있는 거거든?
네.
가방에 매달아.
매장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제가 서랍장 문 한쪽을 다 이렇게 뜯어놨거든요. 근데 밑에는 바구니를 낮은 걸 써가지고 잘 보이실 것 같은데 위에가 잘 안 보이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작업을 해줄 거예요. T5 조명을 여기 천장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줄 건데 안쪽에다가 이거를 지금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해볼 거예요. 설치를 하면 이런 모습인데 제가 지금 뒤에 충전기 숨길 어댑터를 시킨 게 안 왔거든요. 일단 보여드리면 스위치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와요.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DP하려고 구매했어요. 여기 밑에는 포장돼 있는 물품들 바구니를 이렇게 쓱쓱 빼실 수 있게 해놓은 거라서 여기는 캐릭터 그 스티커가 다 보여야 돼가지고 이렇게 할 거예요. 어댑터 오면은 완성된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다 하긴 했거든요. 보여드렸던 여기가 출입구 옆에 책꽂이인데 제가 화면으로 띄워드릴 건데 여기가 날씨가 조금만 어두워져도 매장 전체가 어둡게 바깥에서 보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책꽂이가 너무 귀여워서 계속 쓰고 싶긴 한데 여기만 작은 걸로 놔두고 이거는 교체를 해볼 거예요. 선반이 올 건데 어떻게 바뀌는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선반 두 개는 와서 조립을 했는데 나머지 하나가 늦게 와가지고 얘도 같이 조립해볼 거거든요. 이거 하나는 조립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빠르게. 여기가 덜컹거리는 거는 바닥에 이 장판 그 쪼가리 있거든요. 장판 쪼가리 이사할 때 받아놓은 건데 이걸로 껴주면 돼요. 여기도 껴놔서 여기가 선반이 다 들어온 거고, 여기에 이제 제가 T5 조명을 1200짜리랑 300짜리를 샀거든요. 이거 전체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800인데 저는 1500으로만 맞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저기 아래처럼 저기 뒤에도 T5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도 똑같이 하나 둘 셋 해서 조명을 설치해 볼 거예요.
해드릴까요? 몇 번 못 뵀는데 못 볼 거 생각하니까 아쉽네요.
아, 그러게요.
<laughs> 10년 됐는데 아직 구독자가 많진 않지만 중간에 멈췄다가 그 영상 다 지우고 다시 시작했어요.
아, 맞아요. 약간 다시 시작하는 그.
네. 근데 이거 선물로 같이 드릴게요.
어, 감사해요.
그리고 밑에서 두 번 뽑아주세요.
아, 이거 너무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최근에 만들었는데 돌려주세요.
어우, 완전. 아, 이거 기억나요.
여기요. <laughs> 그죠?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거 버려주실 수 있나요?
네네. 제가 말해드릴게요. 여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쪽이 있대요. <laughs> 가온이 잘 가. 안녕. <laughs> 멍디가 저기. 안녕. 하실 거예요?
네네.
쿠폰만 드리면 될까요? 이것만 하나 잘라드리면 되죠.
네네네.
네네네.
제가 집 와서 찍을게요.
네. 짱구 엽서인데 좋아하실 것 같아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세요.
여기 보면은 귀여운 새로운 키링도 왔어요. 뽀글 키링. 이거랑 가필드.
산리오 정품 칫솔도 있고요. 이 귀여운 지갑용. 귀엽죠? 틴 케이스도 이거 3개만 사입해온 건데 너무 귀여워요. 이건 또 정품으로 들어왔고 지금 군데군데 위치를 다 바꾸고 있는데 이거는 카드캡처 핸드폰에 걸 수 있는 건데 약간 이런 식으로 메모지예요. 그리고 여기는 한정성으로 만들어둔 랜덤박스 매대인데 이렇게 5개에서 7개 정도의 상품이 들어가 있고 금액대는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디자인도 그렇고. 여기는 그때 조명 설치했던 이 공간인데 아무래도 인스랑 떡매만 이런 식으로 보관하면 너무 공간이 아까워서 인스 떡매 종류를 조금 줄이고 다른 걸로 좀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아직 정리 못한 건데 초코비 도시락도 귀엽죠? 이런 식으로 분리형으로 돼 있고 여기 띠도 이렇게 있어요. 귀여운 맥주잔도 있고 바비컵, 여기 밑에 보면은 귀여운 이런 볼도 있고 이건 조금 더 작은 소스볼이에요. 귀엽죠? 이런 접시도 들어왔고 요거는 큰 태블릿까지 같이 거치되더라고요. 옆모습은 약간 이런 단단해요. 짱구도 귀엽고 맹구도 귀엽고.
지금은 눈이 내리고 있어요. 눈이 오고 있어요. 제가 매장 마감 치면은 남편한테 애기들 맡겨놓고 배달을 한 번씩 뛰거든요. 이제 집에 갈 건데 마지막 콜 끝났더니 눈이 와요. 오늘은 총 26건을 했어요. 아우, 힘들다. 이제 집 가서 씻고 잘 거예요. 모두 안녕. 눈 이쁘다.